이재명 단식 첫날 펜앤마이크 기자가 밤에 이재명 단식 장소에 찾아갔더니 불은 꺼져 있고 이재명은 퇴근을 했는지 자리에 없더라고 해요. 첫날부터. 이게 무슨 단식입니까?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굶으면서 자기 생명을 담보로 딜을 치는 게 단식이에요. 그런데 이건 무슨 도중에 자리를 비우지를 않나, 불 끄고 가버리지를 않나, 다른 데 가서 뭘 처먹었는지 국민들이 어떻게 압니까? 전형적인 이재명식 정치쇼죠. 떠들기만 잔뜩 하지 영양가는 하나도 없고 간판만 걸어놨지 내실은 없고 한다고 말은 하는데 했는지 안 했는지 한다는 건지 안 한다는 건지 알 수가 없는 헛짓이죠. 현장 모습도 괴상해요. 이재명이 보온병에 든 뭔가를 먹는데 앞에는 물병은 따로 있어요. 그러면 대체 저 불투명한 보온병에는 뭐가 들었다는 말입니까? 물은 아니라는 건데 이 날씨에 야외에서 뜨거운 차를 갖고 다니면서 마실 것도 아니고 대체 뭘까요? 이재명, 김혜경 그리고 그 밑의 배소현이라는 자가 연루된 법카 유용 사건의 제보자가 얼마 전에 법카 유용 사건 전체를 이재명 개인 비서격이자 국가 예산으로 월급을 받으면서 불법적으로 김혜경을 수행했다는 그 배소현이 소고기도 배달하고 과자도 배달했다는 그 배소현이 혼자 뒤집어 쓰고 이재명도 김혜경도 다 빠져나가 버린 결과에 분노해서 추가 폭로를 했습니다. 아직은 사실관계가 확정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매우 매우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이재명이 뭘 어디에서 얼마에 시켜 먹었고 뭘 배달시켰고 누가 수행했고 일제 샴푸를 예산으로 어디에서 사다 썼고 이런 내용은 물론 배소현과 주고받은 톡, 업무 지시를 받은 내용을 전부 공개한 걸로 봐서는 그 주장에 상당한 신빙성이 있죠. 그런데 거기에 이재명이 당뇨가 있어서 특별 주문 샌드위치만 시켜 먹었고 매달 샌드위치 가격만 100만 원이 넘었다는 언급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혈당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무기한 단식은커녕 간헐적 단식조차 못하게 합니다. 특히 약을 먹으면서 단식을 한다면 바로 저혈당 쇼크가 오기 때문에 아주 규칙적인 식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재명은 무기한 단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옆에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래저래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재명의 요구사항은 뭐냐? 딱히 없어요. 장경태 같은 친명계 말로는 단식 철회 조건이 없다고 합니다. 명확한 요구사항이 없이 그냥 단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당 안에서도 명분이 없다, 뭐하러 단식하냐, 방탄 외에 다른 이유가 있냐, 이런 지적이 계속되는 거예요. 요 근래 이재명이 깨끗대는 것들을 단식의 이유라고 가정해 본다면 이런 겁니다. 대통령은 민생을 파괴하지 말라. 차라리 세계 평화를 위해서 단식을 한다고 하지 왜. 민주당은 민생 얘기를 할 자격이 없는 정당이에요. 지난 1년을 한번 돌이켜봅시다. 민주당이 민생에 대해서 그 어떤 거라도 한 게 있습니까? 이재명이 추경에서 돈 뿌리자는 말만 몇 번 했지 민주당이 대체 민생을 위해서 뭘 했냐고요.
오로지 감옥 면해보려고 당 전체를 방탄질에 쓰는 것 외에 대체 민주당이 뭘 했습니까? 정부가 무슨 민생 정책을 내놓으면 거기 반대나 할 줄 알았지 대안을 내놓는 것도 아니고, 반도체 경기가 바닥을 치면서 한국은 GDP 성장률이 떨어지고 무역 수지도 폭락하고 주식시장도 힘을 못 쓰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경쟁자들은 미친 듯이 치고 올라오죠. 중국, 대만, 미국, 일본 전부 반도체의 보조금 받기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그런 마당에 정부가 그거 한번 살려보겠다고 몸부림치는 걸 두고 덜 떨어진 애새끼 마냥 부자 감세 타령이나 하고 있던 게 이재명이고 또 민주당입니다. 지금도 부자 감세해주는 바람에 세수가 줄었다, 이딴 개소리나 치고 앉은, 오로지 기업 털어먹고 부자 털어먹는 거 외에는 전략이 전혀 없는 정당이 아니라 사실상 그냥 화적대 주제에 남보고 민생에 신경을 쓰라니, 이재명은 민생이란 게 뭔지 알기나 합니까? 세금으로 지 샴푸까지, 그것도 일제만 사다 썼다는 설이 있는 그런 인간이 이재명이 말하는 민생이 뭔가요? 이재명 감옥 안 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짐이 곧 민생이니라 뭐 이런 거예요? 이재명은 또한 후쿠시마 처리수 문제를 국제해양법 재판소로 가져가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멍청하고 멍청하면서 또 멍청한 소리예요. 국제해양법 재판소 제소는 문재인 때도 검토됐었던 사안입니다. 문재인이 국제재판소로 가져간다고 지시만 하고 언론 플레이만 했지 실제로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외부 자문까지 받아놓고 왜 실질적 조치가 없었느냐? 실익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되는 유엔 해양법 협약은 오염물질의 해양 방류를 금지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최선의 조치를 하라는 게 협약 내용이에요. 그리고 적절한 최선의 조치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입증되느냐? 이 경우에는 IAEA 보고서 하나면 게임 끝이에요. IAEA가 2년이나 연구하고 조사한 끝에 일본의 방류 절차가 적합하고 기술적으로 신뢰할 수 있다고 결론 내렸어요. 그리고 국제해양법 재판소는 당연히 IAEA 보고서를 최우선적인 근거로 삼습니다. 민주당 같은 덜 떨어진 조직이 중어 중문학과 나온 환경운동가를 원자력 전문가라고 내세워서 개소리를 쳐봐야 아무도 들어주지 않아요. 그냥 개그 캐릭 취급을 받습니다. 자칫하다가는 대한민국이 러, 중, 북괴와 함께 4대 국제 빌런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실제로 태평양 연안 국가 후쿠시마 처리수가 해류를 타고 흘러서 가장 먼저 닿게 되는, 뭐 그래봐야 한 4년쯤 지난 뒤에 7억 1,400만 세제곱킬로미터 태평양 물에 희석된 채로 닿겠지만 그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태평양 도서국들은 아무도 이 처리수 방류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미국과 캐나다는 아예 IAEA와 일본을 신뢰한다는 게 정부 공식 입장이에요. 이 상황에 한국 혼자 IAEA는 못 믿으니까 국제재판소를 가자? 그야말로 빙 취급을 받기 딱 좋은 짓이죠. 결국 이재명은 후쿠시마 처리수를 가지고 떠들어대기만 하지 실질적인 대안도 없고 대책도 없고 개념도 없고 무슨 결과가 나올지 알지도 못하고 또는 알면서 그냥 거짓말로 그저 정치 선동질이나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 4, 5일 그냥 출퇴근 단식하다가 쓰러지는 쇼 한번 하고 검찰 수사를 피하려는 그런 짓거리가 아니라면 이재명의 단식은 그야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짓입니다. 그러니 당 내에서도 뜬금없다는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거고 민주당원 게시판에서조차 검찰 조사를 피하는 노림수 아니냐, 뜬금없는 단식이라서 좀 웃기다, 개인 비리로 그냥 하는 단식 아니냐, 개딸 니들은 국힘이 이 짓을 하면 받아들이겠냐, 이런 욕을 처먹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을 비판하는 것은 일반 민주당원뿐이 아닙니다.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지 맘대로 안 된다고 단식해서는 안 된다면서 이미 7년 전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비판한 사례가 있고, 정청래도 이재명의 이 꼴을 두고 4년 전에 미리 한마디를 했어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출퇴근 단식은 처음 본다. 뜬금없다는 생각이 든다. 정기 국회 중인데 야당 대표가 단식을 한다니 좀 안 맞는 컨셉. 아무리 그래도 자기 당 대표인데 너무 진실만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요, 정청래 씨? 단식을 남 앞에서 하는 이유는 정말 아무것도 안 먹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단식은 자기 생명을 베팅하는 도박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단식한다고 떠들기만 잔뜩 하고는 지 멋대로 돌아다니고 밤에 잠은 집에 가서 자는 건지 뭔지 보온병에 뭐가 들었는지 알 수도 없고 이래저래 그냥 웃음거리가 돼버린 헛짓에 불과한 거예요. 친명계라고 불리는 인간들도 속으로는 의아할 겁니다. 아니, 지금 이 타이밍에 대체 왜 단식을? 그리고 하려면 제대로 하던가, 이게 뭐냐, 출퇴근 단식이. 속으로 다 이 생각하고 있어요. 부디 바람이 있다면 이미 싹수가 노란 것 같지만 쭉 끝까지 굶으면서 국가를 위해서 한 몸 산화하시기를 바랍니다. 박지원도 말했잖아요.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고. 저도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이 말에 동의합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